네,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한 기록을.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은 시청률 고공행진을 하며
응사알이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낼 정도로 인기가 뜨겁습니다.
드라마는 끝이 났지만
여성 시청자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에겐 아직 이 남자들이 남아 있습니다.
일명 정화나리를 탄생시킨 바로 이 장면. 여성 시청자들의 심장을 저격한 포인트는 바로 그의 팔뚝! 비까지 내리는 늦은 밤. 이렇게 무심하게 우산을 챙겨주는 그는 차기작에서 역시 여심 폭격.
신경 쓰인다고요, 내가. 그러니까 늘 제가 보이는 앞에 있으세요.
남자 신인 연기상 응답하라 류준열님 축하드립니다.
각종 시상식에서 신인 배우상을 독차지한 촉망받는 이 남자.
I really appreciate it. Thanks.
Insurance price is too expensive, more than car.
리얼 버라이어티에서는 유창한 영어를 구사하며 뇌생남의 모습까지.
If this price, we don't rent a car.
내가 너 받쳐준다고.
앞날이 기대되는 그런 후배.
최근에는 영화에서 상남자의 매력을 발산 중인 류준열이 심쿵남 오 위.
여러분의 마음을
응사에서 빙그레 역을 맡아 순수한 모습을 보인 바로. 어머어머, 근데 이게 뭐죠? 쓰레기 역을 맡은 정우와의 브로맨스, 일명 빙그레기로 여심을 애태웠죠. 순진하기만 했던 빙그레 바로는 사실
솔직히 말해, 누구야?
십 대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아이돌 B1A4의 멤버.
모두 다 감사드리고요.
예능 프로그램까지 활발히 출연한 바로는 먹는 모습을 보기만 해도 흐뭇한 심쿵 먹방 시리즈를 탄생시켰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여러분, 무대에서 무대에서
그치만 뭐니뭐니 해도 바로의 매력 발산은 역시 무대죠. 바로가 심쿵남 사 위. 탄탄한 몸매, 강렬한 눈빛.
확인.
일명 확인 키스로 큰 인기를 끌어 시즌마다 패러디가 등장했죠.
베스트 키스.
심지어 베스트 키스상까지 수상. 엠비씨 간판 프로그램인 나혼자산다에서는 가식 없는 모습을 보이며 편한 동네 오빠 같은 친근한 매력을 발산했죠.
가수 출신답게 노래까지 잘하는 이 남자는 출연하는 드라마의 오에스티 작업까지 하며 다재다능한 끼를 선보였는데요. 그래도 그의 최대 강점은 역시 드라마에서의 애정씬. 철봉 키스와 깁스 키스로 수많은 여성 시청자들의 마음을 설레게 한 서인국이 심쿵남 삼 위.
왔어?
이 장면 하나로 어깨 깡패의 대명사가 된 유연석.
하지만 나는 왜 그런지
박력 있는 목덜미 키스로 여심을 훔쳤죠. 감미로운 목소리까지 갖춘 그는 매너남으로도 익히 알려졌는데요. 감동받긴 아직 이르죠. 관찰 예능에서 엄마처럼 자상하게 동생들을 챙기는 모습에 연석맘이라는 별명까지 get.
안 됩니까? 선배한테 미치면 안 되는 겁니까?
사귀고 싶다. 같이 자고 싶다. 같이 자고 싶어요.
인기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에서는 저돌적인 우배로 여성들의 마음에 불을 질렀죠.
유연석 씨, 여성분들 마음에 불을 질렀다고 해서 방아쇠를 저희가 체포하러
유연석이 심쿵남 이 위. 사슴 같은 눈망울, 바라보기만 해도 절로 미소가 나오는 이 남자. 이제는 명실상부 대세로 자리매김한 박보검이 대망의 일 위에 올랐습니다.
구르미 그린 달빛에서 날라리 왕세자 이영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
내가 한번 해보려 한다. 그 못된 사람.
다방면으로 화제가 된 드라마 구르미 그린 달빛은 그의 인생작이 되었는데요. 여심을 훔치는 여러 명장면을 낳았죠.
과연 구구단 연기자들은 어떤 장면을 최고의 명장면, 명대사로 뽑았을까요? 바로바로!
누구나 듣고 싶은 말이겠지.
불허한다. 내 사람이다. 불허한다. 내 사람이다.
아, 매일 불허해.
케이비에스 연기대상 최우수상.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대선배 박신양과 나란히 최우수상을 수상하는 능력남. 잘생긴 외모에 훈훈한 성격까지 겸비해 미담의 아이콘이기도 하죠. 요즘 티비만 틀었다 하면 나오는 박보검이 응답하라 심쿵남 일 위!